5월은 전국 간염 인식의 달, 오는 19일은 세계 간염 예방의 날입니다. LA카운티에서도 간염 검사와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곳곳에서 무료 검사를 진행 중입니다. 김하늘 기자입니다.
전국에 B형과 C형 간염을 보유하고 있는 인구는 약 530만 명. 특히 국내 아태계 커뮤니티에서는 12명 중 1명이 B형 간염 감염자라고 합니다. B형 간염과 C형 간염은 간 경화 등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하기 쉬우며 간암 발생의 가장 큰 원인이기도 합니다.
It's the leading cause of liver cancer and the most common reason for liver transplants in this country.
하지만 간염 보유자 중 대부분인 약 75%는 본인이 간염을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으로 조기 간염 검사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But we have to realize that those with hepatitis B and C become lifelong carriers, that some 2 to 10% of people infected with hepatitis B actually end up with this long-term complication.
간염은 유전이나 혈액, 성관계를 통해 발병하거나 전염되며 면도기나 세면도구 등을 공유할 때도 전염될 수 있습니다. 한인 남성들의 경우 특히 아직도 술자리에서 술잔을 돌리는 습관이 남아있어 예방접종을 하지 않아 간염 항체가 체내에 없을 경우 전염 확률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HIV보다 감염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반드시 혈액 검사를 받고 백신을 맞아 항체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방주사가 available 해요. 그래서 세 번만 맞으면 평생 보호가 돼요. 그러니까 오늘 맞고 한 달 후에 맞고 6개월 후에 맞으면은 그게 한 시리즈인데 평생이 보호가 돼요.
세인트 빈센트 병원을 비롯한 LA 카운티의 일부 보건소와 병원에서는 무료 간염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1945년부터 65년 사이에 출생한 베이비 부머 세대는 C형 간염 감염 확률이 5배나 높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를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LA18 primenews 김하늘입니다.